오빠, 시간 있어요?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어딜 갔어요? 어딜 갔냐고! 어딜 갔어요? 어딜 갔냐고! 어딜 갔어요? 어딜 갔냐고! 이게 어디고 노다지 반말이야 반말이! 아.
제가 직접 지체장애인의 위기 상황을 재현해 보겠습니다.
빨리 문 좀 열어보랑께.
이 차는 이제 제 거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고장나니! 아니, 내가 고장나니!
야, 이 빨갱이 자식들아! 이것은 수류탄이요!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!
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.
자기들의 직무유기 아닙니까? 남북 간에도 외교가 있고 한국과 중국 사이에도 외교가 있는데 대한민국 군대들 지금까지 뭐 했노 이게?
다리가 적절하고 안 하고 다 떠나서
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
금성 쓰리디오 얼라이브.
언제부터 한 방에 간다, 한 방에 간다 그러더니 그 한 방에 어디 갔습니까? 허풍입니다, 허풍!
단 일 초도 방심할 수 없어요.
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한 방에! 한 방! 한 방!
딱딱딱딱딱딱. 나도 군대 갔다 왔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았는데.
아, 페이퍼 타월 여기 있네.
가엾고 딱한 자로다. 이제 이 나라의 과학의 막강한 힘에 짓밟히고 말 것이거늘. 어림없는 소리!
팀의 체력을 책임진다. 인간 성기사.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
좋다.